안녕하세요, 이차영입니다. 그동안 여러 차례에 걸쳐 건축비에 대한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30평 주택의 최소가격, 전원주택 내가 직접 지어볼까? 골조별 자재비 분석, 유명 업체들 건축비 이윤 분석, 전원주택 건축비 절약하는 방법 등 5편에 걸쳐서 다각도로 다뤄봤습니다. 이 영상들은 햇살가득 전원주택 채널에 전원주택 건축비 재생 목록에 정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8제곱미터 약 5.5평 농막을 셀프 건축으로 지을 때 들어가는 건축비를 알아보겠습니다. 셀프 건축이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편의상 만든 말이고 공식적인 용어는 아닙니다. 건축주가 각 분야의 전문가를 불러서 집을 짓는 것을 직영건축이라고 하고 건축비 절감과 건축주 감리기능 강화를 위해서 많이 시도하는 방법이지만 스스로 집 짓는 기술자가 되어 전체 공정의 대부분을 직접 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 보니 정확한 용어도 아직 정립이 되어 있지 않아서 오늘은 편의상 이것을 셀프 건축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건축으로 가장 많이 시도하는 것이 경량 목구조 기반의 농막입니다. 농막이란 농사를 위해서 논밭에 설치하는 휴식공간으로 20제곱미터 이하의 크기에 간단한 신고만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특히 농막은 도로가 없어도 신고 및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땅을 구입한 후 본격 건축 전에 주말주택 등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동식 주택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판매가 되는 걸 보셨을 것입니다. 이동식 주택에 관한 내용은 이동식 주택에 관한 고찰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농막은 보통 이동성을 고려하여 바닥 기초를 하지 않고 주춧돌 등에 올려서 쓰는 방식으로 많이 제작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건축비 분석에서는 기초공사 비용을 포함하지 않겠습니다. 기초공사가 없다 보니 목공기술 하나만 배우면 경량 목구조의 농막은 혼자서 거의 모든 작업이 가능하고 잔심부름 정도 해주는 보조 한 사람만 필요시에 고용하거나 도움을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 집을 지어보려는 분들은 처음에 농막을 직접 시공해보는 경우가 많아서 상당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또한 경량 목구조를 가르치는 건축학교에서 보통 농막을 샘플로 많이 만들기 때문에 이러한 교육기관에 축적된 자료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햇살가득 시청자 여러분이 제공해 주신 자료와 컴퓨터 시뮬레이션, 건축학교의 일반 자료 등을 종합하여 18제곱미터 농막을 짓는 데 들어가는 건축비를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설명은 그림의 도면이 기준이 됩니다. 자료 화면으로 제공되는 공사 사진들은 그림의 평면도와 완전히 일치하진 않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내부 구조는 매우 간단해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좌측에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화장실 외벽에 소형 주방 가구를 설치합니다. 농막 셀프 건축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외부 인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가정이 있으므로 실제 이 분석은 대부분 자재비에 한정된다는 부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또한 여기서 제시되는 자료들은 농막을 짓기 위한 완전한 자료가 아니며 각 부분별로 구체적인 자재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알아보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건축을 하려면 우선 공구가 필요합니다. 경량 목구조 건축을 위한 공구로는 각도 절단기, 에어타카, 레벨기, 벨트 샌드기, 커터, 목공 끌, 콤프레셔, 절곡기, 사다리, 해머드릴, 전기대패, 원형톱, 그라인더, 석고절단기, 용접기 등이 필요합니다. 공구들의 경우 생산회사에 따라 가격이 많이 다르지만 경험적으로 대략 300만원 정도 예상하면 됩니다. 공구는 일회용이 아니므로 건축비 산정에는 포함하지 않겠습니다. 경량 목구조에 들어가는 중요 자재 첫 번째는 집의 구조를 만드는 구조목, OSB 합판, 단열재가 있습니다. 경량 목구조는 사진과 같이 구조목과 OSB 합판을 이용해서 벽체를 만들고 그 속에 단열재를 채우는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지붕도 대체로 비슷한 방식으로 제작됩니다. 구조목은 바닥, 벽체, 지붕 모두에 사용됩니다. 모두 합산하여 150만원 소요됩니다. 상세한 자재의 개수를 뽑는 방법은 여기서 다루지 않겠습니다. 직접 건축을 하려면 설계 도면과 설계 도면을 이용한 자재의 개수 계산은 반드시 스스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설계를 하고 필요 자재를 선정한 다음 실제 견적을 받아서 여기에서 제시되는 금액에 접근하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재의 수량을 산정하는 방법은 골조별 자재비 분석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농막이라 할지라도 벽체의 높이와 지붕의 모양에 따라 구입해야 하는 구조목의 종류가 차이가 있습니다만 그간의 통계로 볼 때 어떤 모양으로 하든 구조목의 비용은 150만원 근처로 수렴됩니다. OSB 합판도 바닥, 벽체, 지붕 모두에 사용합니다. 전체 비용은 100만원 소요됩니다. 단열재도 바닥, 벽체, 지붕 모두 사용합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단열재의 양은 중부 2지역 단열 기준에 부합하는 양을 사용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특히 농막의 경우 기초가 없다는 가정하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바닥 단열은 외기에 면하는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그림은 현행 중부 2지역 단열 기준인데 여기서 최하층에 있는 거실의 바닥, 외기에 직접 면하는 경우 바닥 난방인 경우에 해당하는 단열 기준을 만족하도록 시공해야 합니다.
단열 기준을 만족하는 시공 방법은 단열의 정석 1, 2, 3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량 목구조에서 단열재는 주로 glass wool을 사용합니다. 전체 glass wool 비용은 50만원 듭니다. 여기에 지붕의 경우에는 glass wool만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스티로폼, 열 반사 단열재 등으로 추가 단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 단열재 비용은 15만원 듭니다. 지붕의 경우 내부 천정을 만들어야 하는데 농막의 경우 루바를 많이 사용하는데 루바 삽목 루바 기준 30만원 듭니다. 구조를 만드는 데 들어간 비용을 합산해 볼까요? 구조목 150, OSB 합판 100, 단열재 65, 삽목 루바 30, 기타 부자재 등 50, 합계 395만원이 듭니다. 이제 창호와 문짝을 시공할 차례입니다. 창호는 어떻게 만들지에 따라 변수가 많습니다. 창호 견적은 보통 자평이라는 단위를 사용하는데 30cm 곱하기 30cm를 1자평이라고 부릅니다. 창호는 KCC 이중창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전면에 큰 발코니 이중창을 높이 2m, 너비 2m로 만들고 현관문 반대편에 너비 1m, 높이 60cm 창을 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발코니 이중창은 자평당 22,000원입니다. 전면 큰 창은 45자평이므로 가격은 99만원입니다. 일반 이중창은 자평당 18,000원 적용하겠습니다. 계산해보면 12만원 나옵니다. 기타 손잡이 등 부자재 등 값이 10만원 들어갑니다. 창호 합계는 99 더하기 12 더하기 10, 121만원입니다. 현관문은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여기서는 가장 저렴한 방화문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단열 방화문은 30만원 듭니다. 창호 현관문 합계 151만원입니다. 창호 문짝까지 달았으므로 이제 외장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지붕재를 선택해야 합니다. 아스팔트 shingle이나 칼라강판 등이 일반적입니다. 여기서는 칼라강판으로 시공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지붕 외장의 주요 자재는 방수 시트, 칼라강판, 물받이 등입니다. 칼라강판이 45만원, 방수 시트 및 물받이, 처마 마감재, 부자재 등 30만원 듭니다. 벽체 마감의 종류는 다양한데 농막의 경우 이동성을 고려하여 주로 시멘트 siding을 많이 사용합니다. 스타코는 이동 시 균열의 우려가 있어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벽체 마감의 주요 자재는 방습지와 siding입니다. 방습지가 15만원, 시멘트 siding 25만원, 레인 스크린 등 부자재가 20만원 듭니다. 지붕, 벽체, 마감 합계는 45만원 더하기 30만원 더하기 15만원 더하기 25만원 더하기 20만원은 135만원입니다.
외부 마감까지 되었으면 전기공사를 해야 합니다. 전기공사의 주자재는 조명등입니다. 조명등은 워낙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만 특별한 디자인이 없는 일반적인 등을 사용할 경우 조명등 비용으로 30만원, 기타 전선, 콘센트, 분전함 등 비용으로 30만원 지출됩니다. 합산하여 60만원입니다. 이제 화장실 차례입니다. 화장실은 잡다한 자재가 가장 많이 들어가는 공사입니다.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것은 양변기, 세면기, 화장실 문짝, 타일 정도입니다. 양변기 15만원, 문짝 20만원, 세면기 7만원, 타일 20만원으로 합산하여 62만원이고 기타 파이프, 파이프 연결 자재, 방수 자재, 거울 등 액세서리, 내벽 마감재 포함하여 50만원 정도 책정하면 됩니다. 화장실 합산 112만원입니다. 다음으로 내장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내장 마감은 석고보드에 벽지를 바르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농막의 경우에는 이동성을 고려하여 루바를 이용한 내장 목재 마감을 많이 합니다. 벽지도 이동 시 균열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삽목 루바 30만원 듭니다. 바닥은 강마루, 강화마루 등을 사용하는데 역시 30만원입니다. 주방 싱크대 뒤쪽은 타일로 시공하는데 이 타일 비용이 15만원 듭니다. 기타 바닥 본드, 타일 본드 등 잡자재 20만원 책정하면 내장 마감 합산 95만원입니다. 바닥 난방의 경우 필름 난방을 많이 하는데 조절기 등 부자재 포함 40만원입니다. 주방 가구는 주방 가구 업체에 따라 일괄 주문할 수도 있고 직접 제작도 할 수 있습니다. 직접 제작을 할 경우 나무를 어떤 종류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비용이 많이 달라집니다. 보통 집성목을 사용하는데 이 경우 목재 비용이 100만원 듭니다. 여기에 수전, 싱크볼, 문짝, 부자재 비용이 50만원, 합산 150만원 듭니다. 전체 합산을 해볼까요? 구조비용 395, 창호 현관문 151, 외장 마감 135, 전기공사 60, 화장실 112, 내장 마감 95, 바닥 필름 난방 40, 주방가구 150, 합계 1138만원입니다. 평당으로 계산하면 207만원입니다. 경량 목구조의 경우 면적이 늘어나면 거의 면적에 비례해서 자재비가 증가합니다. 그러므로 더 큰 평수를 계획하신다면 이 자재비를 기본 평단가로 생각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입니다.
스스로 집을 짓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부 재능 있는 분들은 인터넷을 보고 배워서 혼자서 집을 지었다고 하지만 극소수의 타고난 재능이 있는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스스로 인터넷에 있는 시공 방법을 보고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건축학교 등 교육기관에서 숙련된 분들의 시공을 보면서 배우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술을 배운 이후에도 건축을 시작하면 절대 서두르면 안 됩니다. 잘 모르는 부분은 인터넷 카페나 전문 교육기관 등에 문의하여 정확한 내용을 파악 후에 진행해야 합니다. 골조 시공을 잘못하면 나중에 인테리어까지 모두 다시 해야 합니다. 재시공 시는 대부분의 자재는 재시공이 불가능하므로 모두 낭비됩니다. 또한 건축용 공구들은 매우 위험한 도구들입니다. 톱날, 타카, 그라인더 등 대부분의 공구가 잠깐 실수로 심각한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붕공사는 높은 곳에서 하는 일이라 더욱 안전장치를 잘하고 해야 합니다. 지붕에서 떨어지면 2층에서 떨어지는 것이고 이 또한 대부분 큰 부상을 동반합니다. 건축 현장은 일반인은 접근도 하지 못하게 하는 위험한 작업 공간입니다. 어떤 작업을 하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절대 서두르지 말고 충분한 연습과 고민 후에 작업에 임하시기 바랍니다.